오늘 부활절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신 문재인 대통령님께 감사를 드리고 메시지를 대독해 주실 황희 문화체육부 관광부 장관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대회장으로서 이런 인사는 당연히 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무적으로 수고를 하신 김제남 수석님께도 감사를 드리고요. 정세균 국무총리님께서는 어제도 오늘도 대신 한국교회 안부를 전해달라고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부활절 역사상 대한민국 국정원장님께서 처음으로 참석을 하셨습니다. 오라고도 안 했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박지원 원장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 교계가 모두 자랑하고 응원하고 있는 김진표 국회 조찬기도회 회장님, 지난날 많은 오해를 받으시면서도 종교인 과세 대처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변을 해주시고 수고해 주신 점 진심으로 대회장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여러 크리스찬 의원님들께서 오셨지만 야당을 대표로 해서 우리 송석준 의원님이 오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취재를 하러 오신 지상파, 종편, 일간지 기자님들, 교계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며 부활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